6장 11절에서 16절 말씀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370쪽에 있습니다. 사사기 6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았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려 밀을 포도주 들에서 타작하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서 일어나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느므셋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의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다 하니. 아멘. 이제 하늘 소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과 교감하길 원합니다. 시간에 우리 마음속에 말씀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이 긴 터널 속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현실은 너무 힘겹고 이 어려운 상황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고 하는 때 말이죠.
올해를 마지막으로 사법시험 제도가 폐지됐습니다. 얼마 전에 11월 7일 날 마지막 55명의 합격자가 발표됐습니다. 이제는 변호사, 판검사가 되기 위해서는 로스쿨로 가야 하는 것이죠. 저도 한때 고시생이었습니다. 또 고시에 실패한 패배자였습니다. 주변의 친구들은 다 번듯한 직장에 취업을 하고 장가 가는데 저는 추리닝을 입고 책을 가득 담은 책가방을 메고 매일같이 도서관에 갔습니다. 그 현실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앞이 막막했습니다. 내가 장가 갈 수 있을까? 취업하고 장가 가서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그런 소소한 그런 모습이 나한테도 올까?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몇 년 동안 말이죠. 그때 혼자 교회에 앉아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전지전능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한 그 성경에서 보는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도대체 어디 계시길래 내 삶은 이 모양 이 꼴이냐고. 그런데 성경에 누가 이런 불평을 써놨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6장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비슷하죠? 제가 했던 원망과 비슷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얘기하던 그 기적을 행하는 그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시길래 우리 삶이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이렇게 기드온이 지금 하나님께 원망하잖아요.
신기했습니다. 저만 이런 불평을 하는 게 아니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대단한 하나님, 그분 어디 계시길래 지금 제 삶이 이 모양 이 꼴이냐고 여러분만 그런 불평을 하는 게 아닙니다. 다행이죠. <laughs> 많은 성도들이 한숨 지으며 살았던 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욥도 그랬고요. 요셉도 그랬고요. 다니엘도 그랬고요. 오늘 보니까 기드온도 그렇습니다. 욥은 자녀를 다 잃었죠. 재산도 다 잃었습니다. 요셉은 형제에게 사기당하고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감옥에도 가고. 다니엘은 사자밥이 될 뻔했고, 다니엘의 그 친구들은 뜨거운 가마솥에 들어가야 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기드온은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11절 중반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기드온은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다 뺏어갈까봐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밀을 까고 있었던 거죠. 그럼 포도주 틀은 뭘 만드는 곳입니까? 네, 포도주 만드는 곳이죠. 근데 포도주 틀에서 다른 걸 하고 있어요. 밀을 까고 있습니다. 위장 전술이죠. 왜 그렇게 했을까요? 미디안 사람들이 다 뺏어가니까요. 밀을 경작하고 있으면 다 뺏어가니까. 책을 좀 참고해 보니까 포도주 틀이 이렇게 크지 않은 그런 사람 한 사람 정도 들어갈 만한 그런 공간일 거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속에서 초라하게 앉아서 숨어서 밀을 까는 기드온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누군가 다 뺏어갈까봐 숨어서 밀을 까고 있습니다. 이것마저 뺏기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먹고 살려고 숨어서 밀을 까고 있다니까요. 먹고 살려고. 기드온은 지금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든 지경입니다. 이렇게 숨어서 내 양식을 챙기지 않으면 굶어 죽을지 모른다는 그런 상황이었다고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좀, 우리의 상황을 좀 말해보겠습니다. 매월 며칠이 되면 카드값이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카드값으로 다 빠져나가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하루 전날 조금 찾아서 생필품 사야 되잖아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먹고 살기 힘드니까 카드값 좀 연체되더라도, 대출 이자 좀 연체되더라도 생필품 먼저 사야 되잖아요. 그렇게 기드온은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초라하게 살고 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세요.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봅시다. 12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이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숨어서 밀을 까고 있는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 이렇게 부르세요. 상황이 맞지 않지 않습니까? 큰 용사여. 큰 용사는 누구에게 부릅니까? 막 전장에서 막 적장에 목을 따는 그런 사람한테 부르는 말이잖아요. 근데 숨어서 이거라도 먹어야 되겠다 하고 밀을 까고 있는 기드온에게 오셔서 부르실 때 이렇게 말한다. 큰 용사여 이렇게 말이죠. 왜 이렇게 부르실까요? 하나님의 기준은 뭐길래? 큰 용사, 작은 용사, 그 기준이 뭘까요? 왜 이렇게 부르실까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큰 용사라고 번역된 기보르 헤아일이라는 단어는 강한이라는 형용사와 힘, 부유함 이런 걸 나타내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강한 힘, 큰 용사, 큰 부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고요. 숨어서 밀을 까고 있는, 내가 이거라도 챙겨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겠다 하고 있는 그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큰 용사야, 큰 부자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기준은 뭐길래 왜 이렇게 부르시는 걸까요? 그 똑같은 단어가 열왕기하 15장 20절에는 이렇게 번역됐어요. 큰 부자 이렇게 번역됐습니다. 똑같은 단어가 히브리어 똑같은 단어가 열왕기하 15장 20절에는 큰 부자, 큰 부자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 이렇게 번역돼 있어요. 룻기에도 나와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룻기 2장 1절이요. 룻기 사사기 바로 뒤에 있죠. 2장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기 2장 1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여기에 유력한 자라고 번역된 그 단어가 똑같은 히브리어 기보르 헤하일입니다. 그러니까 큰 부자 이런 말입니다. 여기 유력한 자의 갈로가 있지 않습니까? 갈로, 작은 갈로. 오른쪽 아래 3번 보면 뭐라고 쓰여있죠? 뭐라고요? 예, 부호라고 쓰여있죠. 그러니까 부잣집 이런 말입니다. 기보르 헤하일이 다른 성경에는 큰 부자 이렇게 번역된다고요. 큰 부자, 큰 용사 뭐 같이 번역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 단어를 하나님께서 숨어서 내가 이거라도 먹어야 되겠다, 이거라도 먹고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숨어서 밀을 까고 있는 기드온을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큰 용사야, 큰 부자 기드온아 이렇게 부르신다고요. 뭐 하나님의 기준은 뭔가요? 왜 이렇게 부르실까요?
자, 정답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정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함께하면 그가 제 아무리 약한 자라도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이 함께하기에 하나님께서 큰 용사라 부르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가난해도 천지 만물을 소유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부를 때에 큰 부자야 이렇게 부른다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지금 나의 모습과 상관없이 큰 용사요 큰 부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살고 계세요? <laughs> 기드온처럼 먹고 살기가 빠듯하십니까? 배우자 때문에 고민하세요? 나이가 많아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파서 서글프십니까? 옛날 같지 않은 주글주글한 피부를 보면서 낙심되십니까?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당신을, 여러분을 큰 용사여, 큰 부자야 이렇게 부르실 겁니다. 15절에 기드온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사기 6장 15절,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우리 아버지의 집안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 므낫세 지파의 가장 약한, 세력이 약한 집안이고 그 약한 집안에 내가 제일 막내입니다. 제일 어려요. 제일 힘이 없어요. 이런 단어잖아요. 약하고 약합니다. 이런 단어잖아요.
기드온 자기가 볼 때에도 우리 집에서 나보다 더 약한 사람은 없다, 더 못난 사람은 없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고요. 기드온이 나는 아무 힘이 없어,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기드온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거라면 어때요? 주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자기를 생각하는 게 제일 늦잖아요. 기드온은 그렇게 약하고 무력한 자였다고요. 자기도 자기가 볼 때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라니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를 부르십니다. 큰 용사야, 큰 부자야. 왜요? 왜 그렇게 부르시죠? 정답을 까먹으셨나요? 제가 12절 다시 읽어드릴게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12절, 그 히브리어로 바꾸면 깁보르 헤하일 여호와 임마케, 이렇게 하세요. 큰 용사여, 큰 부자야, 여호와께서 임마케, 너와 함께한다. 임마케, 임마누엘 비슷하죠? 안 비슷한가요? 임마누엘 뜻이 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 함께, 엘, 하나님, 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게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시잖아요. 그 이름 똑같이 가지고 하나님께서 오늘 기드온을 부르신다고요? 약한 자에게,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무력한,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자존감이 바닥에 떨어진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큰 용사야, 큰 부자야. 왜요? 여호와 임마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야.
16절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כי יהיה עמך, 또 임마가 나와요. <laughs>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한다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한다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면 너의 지금 모습이 어떠하든지 큰 용사야, 큰 부자야, 이렇게 말한다고요. 오늘 본문의 제목을 누가 큰 용사인가 이렇게 잡았어요. 누가 큰 용사입니까? 누가 큰 부자입니까? 여기 죽전 네거리에 높은 아파트에 한 채가 6억 좀 한다는데 6억 아파트 한 채 있으면 큰 부자가 될까요? 성경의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은 달라요. 누가 큰 용사입니까? 누가 큰 부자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가 큰 용사이고 큰 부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큰 부자야? 누가 큰 용사야? 누가 유력한 자야? 정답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성도가 큰 용사요, 큰 부자요, 유력한 자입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으십니까? 친구들과 비교해서 낙심되세요? 다른 사람들은 쉽게 쉽게 취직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하는데 나는 왜 이런가 생각하십니까? 다른 사람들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왜 이런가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스스로를 그렇게 보고 있는 그에게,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야. 참 모순되게 말이죠. 큰 부자야. 저는 지금 동년배들에 비해서 수입이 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요, 저는 자부합니다. 그들보다 제가 더 부자라고. 아멘 별로 안 하시네. <laughs> 저 부자예요. 제가 돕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신대원을 돕고 있고요. 저희 신대원 교단 선교사 파송하는 KPM을 돕고 있고요. 또 주변에 돕기를 원하시는 넉넉한 분들을 제가 어려운 분들에게 소개하기도 합니다. 저는 넉넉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알든지 모르든지. 저는 하루에 대부분의 시간을 교회에서 보내는데요. 교회에 있으니까 돈 쓸 일이 별로 없어요. 밥도 주고 과일도 주고 간식도 주고. 제가 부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까고 있는, 숨어서 이거라도 뺏기지 말고 먹고 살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참 모순되게 말씀하세요. 큰 용사야. 다른 본문에는 큰 부자, 유력한 자 이렇게 번역된 단어를 쓰세요. 바로 여러분에게, 저에게. 왜요? 하나님의 기준은, 큰 부자의 기준은, 큰 용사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느냐 아니냐 그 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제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았다면 이제부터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다. 임마크, 임마케, 임마누엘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요. 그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한 분이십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력한 자 기드온에게 큰 용사여 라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실 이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우리의 자존감이 낮아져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에게 큰 용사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과 그 능력과 그 부요함이 우리의 것입니다. 삶 속에서 임마누엘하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그 기쁨과 넉넉함을 누려나가길 소원합니다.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